원장님, 복강경 수술은 많이 들어봤는데요. 복강경 수술 정확히 어떤 수술인가요?
복강경 수술은 말 그대로 배를 크게 절개하지 않고 복부에 작은 구멍을 내서 카메라와 수술기구를 넣고 모니터 화면을 보면서 진행하는 수술입니다.
복강경 수술은 흉터가 진짜 일 센티미터보다 없이 정말 거의 안 보이나요, 그러면?
거의 최대 크기가 일 센티미터 정도이고 오 밀리미터 정도 크기는 회복하고 나면 거의 보이지 않고 배꼽 부분도 이제 오므라들게 되면 이제 거의 흉터가 남지 않기 때문에 여-, 젊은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도 최대한 미용적으로 정리해서 나중에 배꼽이 더 예뻐졌다는 분들도 있으십니다.
그런데 복강경 수술을 받은 분들, 특히 뭐 하루 이틀만 해도 퇴원하셨다고 하던데 회복이 정말 그렇게 빠른가요?
절개 범위가 작기 때문에, 어, 아무래도 최소한 절개를 해서 기구가 적게 들어가기 때문에 진통제 사용량도 훨씬 적고 입원 기간도 평균 하루 이틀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요즘은 사실 담낭, 뭐 탈장, 뭐 간, 췌장 절제술까지 다양하게 사용하잖아요. 원장님은 주로 어떤 질환에 사용을 하고 계신가요?
저희 외과에서도 맹장수술, 담낭수술, 탈장수술에도 활발하게 이용하고 있고 환자분 만족도도 굉장히 높습니다. 의료기술이 발전하면서 복강경 수술이 이제 선택이 아닌 기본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복강경 수술이 힘든 케이스는 어떤 게 있나요?
또 이제 염증이 너무 심하거나 조직 유착이 심한 경우에는 개복 수술로 전환되기도 합니다. 어, 하지만 이런 경우에는 수술 전 씨티나 진찰을 통해서 어느 정도 예측이 가능하고 환자분에게 가장 안전한 방법을 권해드리고 있습니다.
또 수술 도중에 다시 배를 열게 되는 경우도 있을 것 같은데요. 그런 경우가 실제로 좀 자주 있나요?
어, 네, 가끔 있습니다. 복강경 수술은 대부분 안전하게 진행되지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염증이 심하거나 장기가 심하게 유착되어 있다면은 복강경 수술로 할 경우 위험한 경우가 있기 때문에 개복 수술로 전환하는 것이 훨씬 도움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실제로 보험 적용이 되는 수술인가요?
맹장, 담낭, 탈장 등 흔하게 시행되는 수술은 모두 보험 적용이 되고요. 부담 없이 치료받으실 수 있도록 병원에서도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